드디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인텔 3세대 코어 프로세서 아이비브릿지가 출시됐습니다. 눈물이. <laughs> 제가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고요? 그동안 제 곁을 든든하게 지켜줬던 인텔 2세대 코어 프로세서인 샌디브릿지보다 더 좋아졌다고 하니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지금 당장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확인해봐야겠어요. 헉, 설마 더 나빠진 건 아니겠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모바일용 프로세서. 그렇습니다. 하나는 2세대 코어 프로세서인 샌디브릿지 i7 2670QM. 하나는 이번에 출시된 3세대 코어 프로세서인 아이비브릿지 i7 3610QM입니다. 이거 데스크탑 프로세서 비교가 아니라 아쉽다고요? 어허! 그것은 진작에 미디어잇 기사로 올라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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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선 본격적으로 성능을 비교해보기 전에 샌디브릿지와 아이비브릿지의 달라진 점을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볼까요? 자, 표 나와주세요. 코어 수는 동일하고 동작 속도는 아이비브릿지 3610QM이 약간 높네요. 눈에 띄는 건 제조 공정이 22나노미터로 줄어들었네요. 이것으로 보아 전력 효율이 더 좋아졌겠네요. 발열도 더 낮아지고 성능도 좋아졌을라나? 좋아졌겠죠? 그리고 말이죠. 내장 그래픽도 HD 3000에서 HD 4000으로 업그레이드 됐네요. HD 4000은 다이렉트 X11을 지원한다죠? 훗! 이거 이제 게임 좀 제대로 돌려볼 수 있으려나? 아우, 그럼 본격 테스트에 돌입! 널 지켜보겠어, 아이비브릿지. I'll be back. 테스트 방법은 어떻게 했었지? 날이 더워서 그런가? 기억이 나질 않아. 우여곡절 끝에 동일한 노트북에 CPU만 교체해서 진행했습니다. 제품을 섭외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laughs> 아무튼 노트북 CPU 교체하느라 땀 엄청 흘렸어요.
테스트 항목은 프로세서, 내장 그래픽의 성능 차이, 그리고 전력 소모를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이미지 렌더링으로 CPU 성능을 측정하는 시네벤치입니다. Go go! 렌더링에 걸리는 시간을 재보니 3610QM이 1분 6초, 2670QM은 1분 20초를 기록했네요. 이번에는 어도비 프리미어를 통해 동영상 인코딩을 해봤습니다. 원본 소스는 8GB 정도의 HDV MPEG-2 파일입니다. Go go! 에이구, 이거 오래도 걸리네. 드디어! 드디어! 3610QM이 12분을 기록! 2670QM은 15분 24초를 기록했습니다. 내장 그래픽 성능은 어떨까요? 먼저 여러분도 잘 아시는 3D마크 밴티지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니 종합 점수에서 3610QM이 2배 이상 높은 점수를 기록했네요. 이거 점수로 보니 성능이 정말 좋아진 것 같은데 말이죠. 실제 게임은 어떨까요? 먼저 로스트 플래닛 2인데요. 왼쪽 화면이 2670QM, 오른쪽 화면이 3610QM입니다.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니 2670QM이 21.2프레임을 기록, 3610QM은 29.6프레임으로 8.4프레임 앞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조 공정이 향상된 만큼 전력 소모에 많은, 많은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 그지? 그렇게 생각하지? 아이들 시와 풀 로드 시의 전력 소모를 지금 바로 right now 확인해봐요.
먼저 idle 시는 3610QM이 10W 정도나 낮았고요. 풀 로드 시에도 3610QM이 아주 조금 조금 더 낮았네요. 아무래도 아이비브릿지 프로세서를 사용한 노트북이 사용시간은 좀 더 길지 않을까요? 오늘 테스트 결과에 만족하시나요? 이제 아이비브릿지를 탑재한 노트북이 쏟아져 나올 텐데요. 모사의 노트북을 한번 비교해보니 다른 사양은 다 똑같고 CPU만 다르던데요. 약 8만 원 정도 아이비브릿지를 사용한 노트북이 더 비싸더라고요. 과연 여러분은 이 정도 가격이라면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말이죠.
Get 'em up, get 'em up, we can go.
궁금하시죠? 안 가르쳐주지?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